안녕하세요, 고니입니다. 여러분, 신형 엘지 그램 이미 많은 분들이 리뷰도 했고 괜찮게 나온 거 알고 있겠지만 역시 가격이 부담돼서 망설이셨던 분들 많으시죠? 오늘 제가 정말 어렵게 최신 엘지 그램 이천이십오 년 모델로 단 육 일 동안만 특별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추가로 최신 삼십이형 올레드 포케이 해상도 최대 주사율이 무려 사백팔십 헤르츠나 되는 고성능 게이밍 모니터도 특별한 이벤트 가격으로 준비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엘지 그램 워낙 종류가 많다 보니까 어떤 제품을 골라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텐데 오늘 엘지 그램뿐만 아니라 노트북 고를 때 알아두면 좋은 꿀팁까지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제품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자, 우선 엘지 그램입니다. 제가 준비한 모델은 십사형 엘지 그램과 십육형 엘지 그램 프로 삼백육십 모델인데요. 엘지 그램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바로 타사 대비 압도적으로 무게가 가볍다는 거죠. 십사형 엘지 그램은 일 점 일구 킬로그램, 십육형 엘지 그램 프로 삼백육십 모델은 일 점 삼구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아서 정말 가볍습니다. 아시겠지만 윈도우 기반 노트북들은 대부분 인텔 프로세서를 동일하게 사용하는데 똑같은 성능에 어떤 브랜드들은 되게 두껍고 무겁고 투박하게 나온단 말이죠. 엘지가 그런 거 보면 참 일을 잘해요. 이건 요리로 치면 똑같은 재료를 분명 줬는데 훨씬 더 요리를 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노트북은 들고 다니면서 쓰는 제품인 만큼 휴대성이 좋으려면 무게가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얇으면 얇을수록 좋기 때문에 초슬림 두께와 초경량 무게 이 두 가지만 봐도 엘지 그램이 항상 인기가 많은 이유는 충분하죠. 제가 최근에 이천이십오 크리에이터 미디어 산업대전 인천 행사장 내 설치된 부스에서 엘지 프로그램 관련 방송을 진행하고 왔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엘지 그램이 가볍고 슬림해서 구매하신다는 댓글이 많았어요. 그리고 옆에 보이는 그램 프로 삼백육십 모델은 투인원 제품인데요. 태블릿과 노트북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노트북처럼 평범하게 사용하다가 디스플레이가 삼백육십 도로 완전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태블릿처럼 쓸 수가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는 키보드를 입력해도 입력이 되지 않고 오로지 터치로만 화면 인식을 해서 마치 십육형 대화면 태블릿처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엘지가 참 센스 있는 게 뭐냐면 전용 펜을 분실하지 않도록 측면 부분에 이렇게 자석식으로 탈부착이 됩니다. 그래서 대화면의 태블릿과 노트북 둘 다 쓰고 싶으신 분들은 그램 프로 삼백육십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직접 써보니까 확실히 기본 노트북 모드에서도 화면 터치가 된다는 게 엄청 편하더라고요. 이러면 따로 마우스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돼서 훨씬 더 편하게 쓸 수가 있었습니다. 노트북인데 성능이 굉장히 중요하죠. 엘지 그램 십사형 모델엔 최신 울트라 프로세서 파이브, 그램 프로 삼백육십 모델엔 울트라 프로세서 파이브와 세븐이 들어가는데요. 이 뒤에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좀 더 고성능 프로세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나는 그래도 파이브로 사야 되는지 세븐을 사야 되는지 결정하는 게 좀 어렵고 애매하다고요? 제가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일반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 간단한 작업 정도만 하시는 분들은 파이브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조금 더 고성능의 그래픽 작업이라든지 영상 편집, 포토샵 등 상대적으로 무거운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세븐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오늘 보여드리는 두 제품은 최신 애로우 레이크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우리 똑똑한 고라니 분들은 아시겠지만 엘지 그램은 똑같은 울트라 프로세서인데 루나 레이크가 탑재된 모델이 있고요.
애로우 레이크가 탑재된 모델이 있어요. 둘 다 출시 시기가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애로우 레이크랑 루나 레이크랑 뭐가 더 좋고 뭐가 어떻게 다른 거야? 헷갈려 하시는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애로우 레이크는 조금 더 고성능에 특화된 모델이고 루나 레이크는 사용시간, 저전력에 특화된 씨피유입니다. 그래서 어느 게 무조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고요. 나는 조금 더 성능적인 게 필요해 하면은 애로우 레이크, 난 사용시간 조금이라도 더 긴 게 좋아하면은 루나 레이크를 선택하시면 돼요. 그런데 애로우 레이크라고 해서 all day로 사용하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생각보다 사용시간도 길고 무엇보다 성능적인 측면에서 훨씬 더 우수했기 때문에 저는 주변에 제 지인이 둘 중에 하나만 더 추천해줘 라고 하면은 애로우 레이크를 더 추천하고 있어요. 제가 한 가지 꿀팁을 드리면 씨피유 모델을 보실 때 뒤에 H가 붙으면 고성능 프로세서 애로우 레이크입니다. 또 울트라 프로세서 하면 바로 에이아이인데요. 이번 신형 그램에도 기본적으로 코파일럿이나 최신 그램 에이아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저는 다른 거보다 그램 쓰면서 가장 좋았던 건 바로 타임 트래블 기능인데요. 어제 어떤 영상을 봤는데 아무리 내가 기억하려고 해도 기억이 안 날 때, 삭제한 초안이 간절할 때 타임 트래블로 내 기록을 확인할 수 있어요. 피씨 화면을 이미지로, 내가 본 영상 음성은 텍스트로 기억해서 그램챗에서 키워드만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피씨 화면을 빠르게 찾아줍니다. 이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건 네트워크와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쓸 수 있는 on-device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밖에서 인터넷이 터지지 않는 환경에서도 똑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정말 다양한 에이아이 기능들이 있는데 성능적인 부분 에이아이에 대해서 제가 지난 시간에 워낙 딥하게 자세히 다뤘으니까 위에 영상을 눌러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엘지 하면 또 떠오르는 게 바로 디스플레이잖아요. 삼육구 모델은 최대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을 채택해서 화면이 매우 부드럽게 움직이고요. 십사형 모델은 저반사 코팅으로 밝은 곳에서 사용하기도 보기 편해요. 그리고 영상 시청하는 데 있어서 사운드도 정말 중요하죠. 이것 또한 엘지 그램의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로 타사 대비 사운드 베이스가 정말 훌륭합니다. 그리고 아직 업무하실 때 유에스비 에이 포트도 많이 쓰시죠? 그램은 우측엔 유에스비 에이 포트 두 개, 좌측엔 C타입 포트가 두 개, 거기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삼 점 오 밀리미터, 헤드폰 포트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사용하기 편하고요. 저장 공간은 십사형 그램 삼백육십 모델 둘 다 십육 기가 램에 이백오십육 기가 기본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엘지 그램 보실 때 구분하기 쉬운 꿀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그램은 사이즈가 큰 모델은 좀 더 고급 모델인 프로고요. 작은 모델은 일반 그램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참 신기하게도 둘의 무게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게, 이렇게 둘 무게가 큰 차이가 안 나면 좀 더 화면 크고 주사율이 좋은 프로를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도 주변 지인들에게 가장 추천 많이 하는 모델이 십육형의 그램 프로나 삼육구 모델입니다. 아무튼 그래도 나는 십육형 크기는 너무 크고 부담스럽다, 가지고 다니기 편하도록 가벼운 모델을 원하신다 하시면요, 십사형 그램 선택하시면 되고요. 태블릿과 노트북 둘 다 써보고 싶으신 분들, 평소 드로잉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그램 프로 삼육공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의 핵심이죠. 가장 중요한 가격. 가격은 최대 약 십칠 점 팔육 퍼센트 할인 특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가격은 제가 혹시 몰라서 다양한 사이트에서 비교도 해봤는데 다른 거보다 그램 프로 삼백육십 모델의 경우 현재 인터넷 최저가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거니까 그램 프로 삼백육십 모델 살까 말까 하시는 분들 이번 기회에 꼭 잡으시길 바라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제품을 소개할게요. 바로 울트라기어 삼십이형 OLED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이 제품은 스펙만 봐도 현존 끝판왕인데요. 워낙 세계 최초 타이틀을 다수 보유하고 있다 보니 실제 구매자 평점도 엄청 좋습니다. 이 제품은 포케이 OLED 패널의 최대 주사율이, 놀라지 마세요, 무려 사백팔십 헤르츠나 지원이 됩니다. 주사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화면이 매우 부드럽게 움직이는데요. 우리 스마트폰 최대 주사율이 아무리 비싼 플래그십 모델이라고 하더라도 백이십 헤르츠가 최대인데 엄청 부드럽다고 느끼잖아요. 근데 지금 이 친구는 거기에 네 배에 해당하는 주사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무려 일 초에 사백팔십 장의 이미지를 보여준다는 거와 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화면이 엄청나게 부드럽게 움직여요. 이게 어느 정도인지 상상도 안 되시죠? 그 정도의 엄청난 게이밍 모니터를 보고 계신 겁니다. 이 제품이 처음 이슈가 됐던 건 세계 최초로 해상도, 주사율을 전환해서 쓸 수 있는 듀얼 방식의 모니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극한의 부드러움을 원하신다면 풀에이치디 사백팔십 헤르츠 모드, 나는 좀 더 해상도 포케이로 선명했으면 좋겠어 하시면 포케이 이백사십 헤르츠 모드로 쓰시면 되는데, 아시겠지만 포케이만 하더라도 이백사십 헤르츠면 게이밍 성능으로는 최상급 스펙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OLED 패널이라 리얼 블랙을 표현하기 때문에 기존 모니터보다 어두운 곳, 우주를 보더라도 훨씬 더 현실적이고 생동감이 넘치고요. 게임을 할 때조차도 어두운 곳에서 좀 더 적을 빠르게 포착할 수가 있어요. 에이치디알은 True Black 사백이 들어가 있고 저반사, anti-glare 처리까지 되어 있는데 영 점 영삼 밀리세컨드의 응답 속도, 화면 잔상과 번짐을 줄여주는 VESA Clear 엠알 만 삼천 인증에 심지어 스피커까지 칠 와트 이 채널로 스테레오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요. 그리고 기본 스탠드도 저는 참 잘 나왔다 생각이 드는 게 아랫부분이 평평하다 보니까 위에다가 뭐 올려놓기도 좋고 훨씬 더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swivel, tilt, 높낮이, 피벗까지 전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세로 화면으로 놓고 쓰시는 분들도 쓰기 좋죠. 그리고 OLED 하니까 번인 현상도 약간 좀 걱정이 되시죠. 기본으로 화면 보호 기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화면을 약간씩 움직여주는 화면 OLED 화면 이동 기능과 화면 보호기 이미지 클리닝 기능을 통해서 모니터 화면에 생길 수 있는 잔상을 방지하고 선명한 화질을 유지해줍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삼십이형 모니터가 워낙 이쪽 시장 되게 열기가 뜨거워요. 그 이유가 바로 밸런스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인데요. 크기는 크지만 부담스럽지 않은 딱 적당한 사이즈라서 작업이라든지 엔터, 게임 모두 밸런스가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 시장이 진짜 치열한 시장인데 엘지에선 포케이 해상도에 OLED 패널이 주는 뛰어난 색감과 명암비, 최대 사백팔십 헤르츠 주사율로 최상급 모니터를 출시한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 역시나 가격적인 혜택도 무려 이십이 점 구사 퍼센트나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엘지 최신 그램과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특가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기간은 이십 일까지만 특별한 혜택가로 만나볼 수가 있으니까 주변에 노트북 사려고 하시는 분들, 게이밍 모니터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 많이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에도 이렇게 좋은 제품 특별한 가격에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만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어려운 얘기 없이 삶에 유용한 꿀템과 꿀팁만 알고 싶다면 오늘 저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영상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전 고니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